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보통 멍이 든다 그러면 부정적 개념이나 감정이나 현실이 많죠. 뭐 몸에 어디 부딪혀 가지고 타박상을 입어서 멍이 든다 그러면 보기 흉하잖아요. 또 마음에 멍이 든다 할 때 또 마음에 상처를 입고 상처가 이렇게 쌓이다 보면 마음에 멍이 들고 이렇게 되는데, 어떤 면에서 또 좋은 의미에서의 멍도 있으리라 예상해 봅니다. 특히 꽃과 같은 멍이 들면 정말 좋겠죠. 그런데 멍은 멍이고 꽃은 꽃이어서 이 꽃과 멍이 결합되었을 때에 그 아련한 정서가 있는데요. 바로 조녹주님의 시 꽃멍입니다. 꽃멍, 꽃멍. 조녹주님의 꽃멍이라는 시를 통해서 아, 이렇게 정말 특별한 이 멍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를 들어보시고 또 그 시에 대해서 제가 깊이 있게 좀 어, 공감되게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꽃멍, 조녹주. 우리 가수님, 행복으로 끝나지 않아도 괜찮다. 마주 볼 수 없어도 나란히 갈 수 있으면 되지. 계절마다 흐드러지게 피는 꽃이 내 마음을 혹할 수 있겠나. 그 향기에 취할 수 있겠나. 행복으로 끝나지 않으면 어떠랴. 나는 저 홀로 핀 당당한 꽃이 좋다. 이 세상에서 내 가슴 꽃멍 들이는 꽃은 너만한 꽃이 없더라. 네, 한 입에 먹기 좋은, 즉 한 가슴에 품기 좋은 그 분량의 시 한 편인데요. 낭송하다 보니까 아, 가슴이 뜨거워지고 절절해지고 어, 순간 이렇게 눈물이 싹 솟으려고 하는 것을 제가 좀 자제를 했는데요. 이번에는 좀 글을 보시면서 눈으로 한번 보시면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꽃멍, 조녹주. 우리 가수님, 행복으로 끝나지 않아도 괜찮다. 마주 볼 수 없어도 나란히 갈 수 있으면 되지. 계절마다 흐드러지게 피는 꽃이 내 마음을 혹할 수 있겠나. 그 향기에 취할 수 있겠나. 행복으로 끝나지 않으면 어떠랴. 나는 저 홀로 핀 당당한 꽃이 좋다. 이 세상에서 내 가슴 꽃멍 들이는 꽃은 너만한 꽃이 없더라.
자, 이 꽃멍 시를 제가 낭송해 드렸는데요. 이제는 조녹주님, 아, 정말 제목이 기가 막히고 시 주제도 컨셉도 기가 막힌데요. 한번 해설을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조녹주 시 꽃멍은 누군가를 바라보는 태도에 관한 시이자 사랑과 기다림의 윤리를 조용히 정리한 작품이다. 이 시를 김호중 가수와 연결해서 해설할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행복으로 끝나지 않아도 괜찮다라는 시기다. 이 문장은 보통의 서사, 즉 사랑은 반드시 보상과 결말을 가져야 한다는 통념을 정면에서 벗어난다. 김호중 가수를 향한 팬들의 마음 역시 오랫동안 이 표현과 닮은 방향으로 흘러왔다. 성취와 환희만으로 요약되지 않는 시간, 박수와 무대만으로도 설명되지 않는 간극 속에서도 관계를 포기하지 않는 태도, 그것이 이 시의 정서이며 동시에 김호중 가수를 바라보는 많은 이들의 마음과 맞닿아 있다. 이 시에서 마주 볼 수 없어도 나란히 갈 수 있으면 되지 라고 말하는 문장은 관계의 방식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제시한다. 서로를 응시해야만 관계가 성립하는 것은 아니며 같은 방향을 향해 걷고 있다는 감각만으로도 충분하다는 인식이다. 김호중 가수와 팬의 관계 역시 오랫동안 이 구조 안에 놓여 있었다. 직접적인 만남이 부재한 시간, 무대 위에서의 응시가 사라진 순간에도 팬들은 그의 음악이 향하는 방향, 그의 삶이 회복을 향해 나아가는 방향과 나란하게 걸어왔다. 이 나란히 걸어옴은 소유나 요구가 아니라 동행의 윤리다. 그래서 이 시는 동행을 연약하거나 소극적으로 묘사하지 않는다. 오히려 성숙한 관계의 방식으로 제시한다. 시의 중반부에 등장하는 계절의 꽃은 중요한 대비 장치다. 계절마다 흐드러지게 피는 꽃은 화려하고 빠르게 소비되는 아름다움을 상징한다. 누구의 마음이든 쉽게 흔들 수 있고 잠시 취하게 만들 수 있는 대상이다. 하지만 화자는 단호하게 묻는다. 그런 꽃이 과연 자신의 마음을 흔들 수 있는지, 그 향기에 정말로 취할 수 있는지를.
이는 김호중 가수의 음악이 가진 속성과 깊이 연결된다. 그의 노래는 즉각적인 자극이나 트렌디한 화려함보다는 시간이 지나도 남는 음색과 감정의 밀도로 기억된다. 쉽게 혹하지 않고 쉽게 잊히지 않는 노래. 이 시가 말하는 혹함과 추함을 거부하는 태도는 김호중이라는 가수가 대중문화 안에서 차지해온 독특한 위치를 떠올리게 한다. 행복으로 끝나지 않으면 어떠랴 라는 반복되는 인식은 이 시의 정서의 중심이다. 여기서 행복은 결과의 행복, 성취된 결말을 뜻한다. 그러나 결과보다 과정을, 완성보다 태도를 선택한다. 김호중 가수를 향한 팬들의 마음 역시 이와 유사한 선택을 해왔다. 언제 돌아올지, 어떤 모습으로 다시 노래할지 확실하지 않은 시간 속에서도 기다림 자체를 부정하지 않았다. 기다림이 보상받지 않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다리는 마음을 놓지 않는 태도. 이 시는 그 태도를 자기 기만이나 희생으로 묘사하지 않는다. 오히려 당당함으로 묘사하는 것이다. 나는 저 홀로 핀 당당한 꽃이 좋다 라는 문장은 김호중 가수의 이미지와 겹쳐진다. 이 문장에서 중요한 것은 홀로와 당당함이 동시에 존재한다는 점이다. 혼자 피어 있다는 것은 고립이나 외로움을 의미하지 않는다. 스스로의 뿌리에 서 있다는 뜻이다. 김호중 가수의 음악 인생 역시 종종 외로운 선택과 자기 단련의 시간 위에 서 있었다. 유행에 기대지 않고 목소리 하나로 서겠다는 결심. 쉽게 흔들리지 않는 음성의 중심. 이 시가 말하는 홀로 핀 꽃은 보호받는 온실의 꽃이 아니라 바람과 계절을 견디며 자신의 형태를 유지해온 존재다. 시의 마지막 연에서 내 가슴 꽃멍 들이는 꽃은 너만한 꽃이 없더라 라는 고백은 이 작품의 제목을 완성시키고 시 자체를 완전하게 완성시킨다. 꽃멍은 단순히 꽃을 멍하니 바라보는 행위가 아니다. 그것은 시간을 멈추고 판단을 유예하고 설명을 내려놓는 상태다. 김호중 가수의 노래를 듣는 많은 순간들이 바로 이 꽃멍의 상태와 닮아 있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로 하여금 서두르지 않게 만든다. 감정을 급히 소비하지 않고 오래 머물게 한다. 이 시에서 화자가 말하는 가슴 꽃멍은 마음의 중심에 하나의 존재가 자리 잡고 그 존재를 말없이 바라보는 지속적인 태도다. 이 시를 김호중 가수와 연결해서 읽을 때 우리는 팬과 가수의 관계를 다시 생각하게 된다. 그것은 요구하거나 평가하는 관계가 아니라 한 존재를 조용히 바라보고 그 방향의 마음을 맞추는 관계다. 무대 위에서의 환호가 사라진 순간에도, 화려한 계절의 꽃들이 눈길을 끄는 순간에도 여전히 시선이 머무는 단 하나의 꽃. 이 시는 그 집중과 선택의 윤리를 말한다. 또한 이 시는 김호중 가수의 음악이 가진 버티는 미학을 떠올리게 한다. 빠르게 피고 지는 노래들이 넘쳐나는 환경 속에서 그의 노래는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반복해서 듣게 되고 시간이 지나 다시 꺼내 듣게 되는 노래들. 그것은 이 시가 말하는 행복으로 끝나지 않아도 괜찮다는 인식과 맞닿아 있다. 노래가 반드시 환희로 끝나지 않아도, 인생이 반드시 밝은 장면만으로 채워지지 않아도 그 과정이 진실하다면 충분하다는 태도다. 결국 꽃멍은 사랑의 방식에 관한 시이자 기다림의 품격에 관한 시다. 김호중 가수를 향한 많은 마음들이 이 시에 공명하는 이유는 그가 단순히 소비되는 대상이 아니라 함께 시간을 건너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이 시는 말한다. 마주보지 않아도 괜찮고 행복으로 끝나지 않아도 괜찮으며 홀로 피어도 당당한 꽃이라면 충분하다고. 그리고 그 말은 김호중 가수라는 이름 앞에서 더욱 또렷해진다. 그의 노래를 바라보며 그의 시간을 생각하며 많은 이들이 오늘도 조용히 꽃멍에 든다. 어떠셨습니까? 아, 꽃멍. 꽃을 멍하니 바라보는 것, 또 동시에 좋은 의미에서 꽃멍이 드는 것, 중의적으로 전 이해하고 싶은데요. 그렇게 중의적 이해를 통해서 꽃멍이 더욱더 깊은 정서로 자리매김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조녹주님 정말 좋은 시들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계신데 이번 시 정말 마음에 들고 좋네요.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